자, 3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 로그 2의 n은 자연수다. 로그 양수 a의 개수가 fn이라고 했을 때 가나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러니까 양수 a의 개수가 7개를 만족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해서 이거 구해라 이 말이네. 그치? 일단은 쌤 눈에 띄는 거는 지금 나 조건에서 봐봐. 로그 a의 n 곱하기 로그 n의 요거. 쌤 요거 할 때 꼭 그렇게 보여가지고 이렇게 밑변환 공식 없이 요렇게 문제 풀었었지. A의 n 곱하기 a 제곱. 이게 지금 자연수래. 그러면 얘는 로그 a의 n 플러스 2의 로그 a의 a 이렇게 되지. 이게 자연수. 로그 안에서의 곱은 합이니까 합으로 나타내서 2 내려간 거야. 그럼 이게 자연수면 자연수는 1, 2, 3, 4 이렇게 가는 거니까, 그치? 이 플러스 2가 넘어가 버리면 로그 a의 n은 2 넘어가 봐. 그럼 마이너스 1, 0 이렇게 가는, 뭐 마이너스 1 이상인 얘는 뭐가 돼? 정수가 되지. 여기까지 가. 그럼 로그 a의 n이 정수가 되려면, 자, 문제 조건에서 그런데 가는 로그 2의 a는 정수고 로그 2의 n은 자연수다. 이런 조건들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사실은, 자, 쌤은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밑을 변환을 할 거야. 어떻게? 로그 a의 n을 밑을 로그 2의 a 분의 로그 2의 n으로 이렇게 변환을 할 거야. 조건에서 그래야 이걸 쓸 수 있으니까. 맞아? 이게 마이너스 1인 정수야. 이게 정수가 되려면 얘가 일단은 얘 약수가 돼야 되겠지. 자, 한번 써볼게. 기본적으로 누가? 로그 2의 n이, 그치? 다시 로그 2의 a가 얘가 로그 2의 n의 뭐가 돼야 돼? 약수가 돼야 돼. 그래야 날라가면서 얘는 없어지지. 그래야 얘는 정수가 되지. 근데 정수 중에서 다 양의 정수가 아니잖아. 마이너스 1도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로그 얘가 분모가 로그 2의 n이랑 똑같대. 앞에 부호가 다른 마이너스 로그 2의 n이면 약분해서 마이너스 1까지 나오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로그 2의 a가 얘의 약수가 되거나 마이너스 로그 2의 n이 되면은 이걸 만족하는데 그 중에 가장 작은 자연수 n 값을 구하라 했는데 이 식을 또 만족시키면서 뭐 이 식을 만족시키는 a 값의 개수가 몇 개라고 했어? 7개라고 했잖아. 맞지? 그런데 여기에서 a 값은 이게 로그 2의 a가 마이너스 로그 2의 n이 되는 요 경우는 요거 마이너스 올라가 버리면 a는 n의 마이너스 1승 무조건 한 개는 나오잖아. 그러면 이 경우에서 몇 개가 나와야 돼? 나머지 그렇지, 7개에서 한 개 빼고 6개 나와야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로그 2의 n의 약수가 누구면 되는 거야? 6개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의 가지수가 6가지가 나오니까. 그런데 로그 2의 n이라는 놈이 약수가 6개 나오려면은 얘는 소인수분해 2의 몇 승 곱하기 3의 몇 승 곱하기 뭐 이런 식으로 소인수분해 했을 때 약수의 개수가 6개 나오려면은 얘 플러스 1하고 얘 플러스 1 해서 6이 나오려면은 어떻게? 뭐 2, 3 아니면 3, 2, 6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수가 돼야 되니까 n이 가장 작으면 로그 2의 n도 가장 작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일 작은 거 소인수분해 있는 거 중에서 약수 6개 나오는 것 중에서 제일 작은 거 2, 3이고 더 작은 수의 차수가 더 크면 되겠지. 얘가 2승이고 얘가 1승이면 요건 3 되고 요거는 2 돼서 3, 2, 6 되잖아. 그치? 얘가 그래서 로그 2의 n이 요거면 문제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거야. 그러니까 n은 누가 되는 거야? 로그 2의 n이 요거니까 12니까. 맞지? N은 밑이 밑으로 넘어가면 2의 12승 끝. 이해가지? 그래서 여기 답에다가 이제 문제에다가 넣으면 되는 거야. 그 최소값 2의 12승. 그러면 4는 2의 제곱 2의 12승. 요거 앞으로 나가면 분모로 가고 얘가 앞으로 가면 분자로 가서 이건 날라가고 6이 되는 거네. 얘가 6 맞는지 답 한번 맞춰봐라.